어느 안개가 심한 날 낙차를 하였다. 그동안 낙차를 하면 옷을 버렸다. 그렇다고 무작정 생각 없이 막 버린 건 아니고 동네 세탁소 몇 군데 가봤었는데 낙차하고 운동복을 갖고 가면 거의 모든 세탁소에서 불가능하다고 하거나 굉장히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물이 나왔다. 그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니 당연히 이제는 낙차하거나 옷에 구멍이 나거나 등등 이상이 생기면 리콜, 버려야 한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면서 살고 있었던 것 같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운동복이라 수선하면 제 기능을 못할 것 같고 신축성도 좋아야 되는데 찢어질 것 같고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버렸던 것 같다. 하지만 그게 한 번, 두 번, 몇 번 반복되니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니 이게 얼마지? 아니 정확하게는 이거 어떻게 수선이 되지 않을까? 아무리 운동복이고 기능성이라고 해도 사람이 만든 건데 만든 거면 수선도 되지 않을까? 수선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라는 심정으로 동네 세탁소를 다시 몇 군데 갔는데 여전히 다 안 된다고 힘들다고 했다. 하지만 이미 한번 고쳐야겠다는 생각이 머리를 지배하니 빠꾸가 힘들다. 그렇게 자전거 카페들을 뒤져봤다. 역시 수선한 후기들이 꽤 보인다. 그리고 굉장히 만족한다는 후기들도 보인다. 나름 유명한 곳이 몇 군데 있는 것 같다. 옷이 하나만 찢어진 게 아니고 여러 개라 다 따로 보내서 받아볼까? 라는 생각을 했다가 어차피 다 다른 부위고 그렇게 다 다른 부위들을 내가 다 따로 보내고 받는다고 해서 어디서 더 잘한다는 걸 내가 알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다 따로 보내다간 택배비가 더 나올 것 같아서 나름 여러 가지 글을 찾아보고 가장 후기가 괜찮아 보이는 곳을 컨택. 혹시 몰라 그곳을 또 인터넷에 뒤져보고 아, 여긴 믿을만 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지체 없이 전화를 걸었다.
감사합니다. 이천리폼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낙차를 해가지고.
아이고, 저런 많이 다치진 않았습니까?
아, 예, 괜찮습니다, 지금.
<laughs> 네, 바로 않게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뭐, 낙차에서 옷이 찢어진 거예요?
Are you ready? 놀아봅시다.
그런 경우에는 그 선을링에서 원단 교체할 수도 있고요.
아, 네네네.
롱빕이라는 거 보니까 방수 방한이 되는 그런 빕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이제 그 비슷한 원단을 사용하게 되고요. 같은 원단은 절대 없습니다. 검정이라 하더라도 수백 가지가 있기 때문에 반사빛이라든지 두께감이라든지 조직이라든지 텐션감이라든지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원단을 찾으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네네네. 네.
야, 숨 쉬어, 숨.
다른 검정 원단을 사용해야 되고요.
네네네. 네.
저지 경우에는 보통 어깨라든지 이렇게 사이드 부분이 많이 찢어지기도 한데 원단 교체 시에는 역시 같은 원단이 없습니다. 혹시 주머니 안쪽 원단이 같은 원단이라면 주머니 안쪽 원단을 이용해서 어깨를 원단 교체하고 주머니는 다른 원단으로 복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보통 라파라든지 아소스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 안쪽이 다른 원단인 경우도 많아요. 저지는 혹시 브랜드가 어떤 거예요?
사장님이 래퍼다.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브랜드 없이 사진만 봐도 이게 브랜드가 뭔지도 압니다.
네. 어? 아, 그러면 일단 택배비는 무조건 들겠네요.
점쟁인가?
왔다 갔다 택배비는.
그렇죠. 택배비는 고객님 부담입니다. 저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 그렇게 상담을 마친 뒤 바로 택배를 보냈다. 옷이라도 무게가 꽤 나가나 보다 택배비가 6,500원이 나왔다. 내 생에 이렇게 거금의 택배비를 낸 건 처음인 것 같다. 여러 군데 나눠서 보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나름 정성스럽게 사진과 편지를 같이 동봉해서 보냈다. 사실 난 이렇게 친절하지 못하다. 다만 아쉬운 사람이 우물을 파듯 이렇게 보내면 왠지 내 걸 더 잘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고 보내보는 것일 뿐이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아마도 이렇게 보내면 잘해주진 않으시더라도 못해주진 않으실 거라는 기대감으로 보내본다. 그렇게 공휴일 포함 5일이 흘렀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네, 이천리폼입니다.
네.
요 하나하나씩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검정 자켓, 소매 찢어짐, 찐곤색 저지, 소매 봉제 라인 근처에 찢어짐. 요거는 봉제 라인 이용해서 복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라인 처리가 제가 뭔지를 몰라가지고.
요 옷에 보면 0.5cm 넓이로 지그재그로 거미줄처럼 박아놓은 오드램프 봉제란 거 혹시 기억하세요?
네. 그러니까 밖에 거 장갑은 아예 찢어서 버렸고요.
이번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다.
이너 장갑까지 구멍이 난 지금 그런 건데.
크게 다치셨겠네요.
아,
이너 장갑까지 이게 훼손될 정도면 세게 넘어지셨는데.
근데 생각보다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많이 다치진 않았어요.
아, 그래도 운동신경이 상당히 좋으신가 보네요. 몸 보호를 낙차하실 순간
아니, 그렇진 않아요. <laughs>
이천리폼.
보호를 하셨나 보네. 어떻게든.
그냥 운이 좋았죠.
여기는 찐이다.
아유, 안 그렇습니다. 그 평소에 자기가 갖고 있는 순발력이란 게 있어요.
네네. 이 새끼 뭐야?
이너웨어 요거 원단 교체하는데 4만원 들어가요.
이너가 4만 원이요?
예예. 장갑은 2만원 되겠네요. 빕은 빕이 2만원이고요. 저지는 10,000원이고요. 자켓이 25,000원 되겠네요. 슈커버는 3만원 되겠네요. 근데 오히려 가격이 얼마 안 하는 이너웨어가 더 비싸죠. 원단 교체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사장님이랑 어떻게 처리될지에 대해 의논하고 서로 합의하고 의견 조율 후 통화를 끝내고 다시 4일이 흘렀다. 뚜둥, 택배가 왔습니다. 칼로 개봉하지 마세요. 뭐 별건 아닌데 이런 거 하나 써주면 괜히 제 물건이 좀 대접받는 것 같고 기분이 좋죠. 이게 근데 옷을 수선을 보냈는데 박스도 수선을 해주셨네요. <laughs> 박스가 반토막이 났는데, 제가 분명히 이거를 고양이 모래 박스인데 요만한 박스인데 반이 없어졌어요 지금. 역시 유명한 수선집이라서 박스까지 수선을 해주셨습니다. 칼로 개봉하지 말라고는 써있는데 칼로 개봉 안 하면 개봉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너무 꼼꼼하게 테이프를 여기저기 다 해주셔가지고 이거는 칼로 안 하면 못할 것 같습니다. 살살 한번 해볼게요. 택배는 보낸 지 한 10일 정도 만에 받았어요. 에이씨, 집중해서 뜯어야겠는데? 혹시 이거 못 찢어질 수도 있잖아. 힘들게 보냈는데, 씨. 힘들게 보내서 AS를 받았는데 찢어지면 안 되니까 구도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안 보고 지금 개봉하고 있기 때문에. 와, 여기도 테이프야. 테이프가 너무 많은데? 저도 지금 박스 와가지고 확인도 안 해보고 지금 막 같이 지금 처음 뜯어보는 겁니다. 이게 하다 보니까 언박싱이네요. 뭐 택배지만 언박싱이죠. 자켓, 빗, 나머지 기타. 일단 저는 이거 이너랑 이 장갑, 그리고 슈커버는 수선을 포기했습니다. 이게 비용이 너무 세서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일단 빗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낙차했던 곳 한번 볼까요? 여기는 그때 이제 전화하니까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안 갈았고요. 여기도 아예 안 갈았네. 그냥 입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이거 틀어질 것 같은데? 여기는 이 사이에 구멍 난 건 감쪽같이 되긴 했네요. 무릎은 어떻게 됐냐? 무릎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셨구나. 원래 중간에 이런 띠가 없습니다. 제 옷에 원래 이런 중간에 무릎 쪽에 이런 띠가 없었는데 띠가 생겼네요. 왼쪽만 하기엔 좀 이상해가지고 오른쪽도 같이 해주신 것 같아요. 막상 입으니까 뭐 괜찮은 것 같네요. 그렇게 많이 늘어나는 부분도 아닌 것 같고, 움직임이 많은 부분도 아닌 것 같고, 자세가 이상해서 말하기 힘드네요. <laughs> 이렇게 한 시즌을 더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릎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라인 처리한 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렇게 뭐 여기만 이렇게 어떻게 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제가 뭐 미싱에 대해서는 잘 몰라갖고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안쪽도 실밥 처리라고 해야 돼? 라인 처리라고 해야 돼? 이것도 되게 꼼꼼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사장님이랑 상의해가지고 이렇게 한 데는 다 꼼꼼하게 잘 돼 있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판단 미스로 여기도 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그리고 저지는 그때 이제 구멍이 났던 부분이 여기 사이여가지고 이거를 뭐 실밥을 푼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뭐 감쪽 같네요. 뭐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감쪽같이 됐습니다, 이쪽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항상 행복한 라이딩 되세요. 이천리폼. 직접 써주셨구나. 자켓도 구멍난 부분에 이렇게 라인이 하나 더 생겼네요. 라인 처리. 이런 걸 라인 처리라고 하나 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쪽만 하면 좀 이상하니까 오른쪽도 같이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여기가 좀 아쉽긴 한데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나중에 이제 한 시즌 더 입어보고 여기를 이제 아예 <laughs> 갈아보던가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일단 만족스럽습니다. 아우 씨, 말하기 힘들어. 이런 시도 저런 시도로 또 다른 시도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봤다. 뭔가 거대한 똥을 만든 것 같다. <laughs> 끝!